일단 좀 튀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디로?
필리핀. 필리핀. 거기 내가 아는 애들 중에 그쪽으로 튄 놈도 몇 놈 있거든? 거기로 가면 될 것 같은데.
지금 집 앞에 형사가 넷이나 와서 지키고 있는데 어디로 튈래? 어? 창밖으로 뛰어내릴래?
미친놈들.
뭐라고?
지금 돌이켜보면 이 국일을 지키려고 애쓴 건 이자경 하나밖에 없었어. 우리는 이 모든 게 다 가분한 인간들이었고.
그래서.
쓸데없는 개소리들 집어치우고 변호사는 제대로 붙여줄 테니까 벌 받을 거 있으면 조용히 다 내 몫이다 생각하고 얌전히들 갔다 와.
돌아버리겠다.
어차피 이 국일 이제 곧 대대적인 압수수색 들어올 거고 더 이상 막아줄 사람도 없어. 이제 이 국일의 시대는 끝난 거야. 니들 나오면 구멍가게 정도 운영하고 있겠지. 최종 판결 나면 더 이상 지킬 것도 버틸 수도 없게 돼.
경찰이 왔습니다, 회장님.
열어, 열어주지 마. 컴, 컴퓨터 하드디스크 그거 없애야 되는 거지. 어? 그거 없애면 괜, 괜찮은 거 아니야? 그치? 어. 컴퓨터 하드디스크 빨리 없애. 없애라고 빨리! 뭐야 이 새끼야. 말귀 못 알아듣냐? <laughs> 미쳐가지고. 너 감... 아니야. 사직서 제출해.
경찰입니다. 안에 있는 거 다 알고 왔어요. 어서 문 여세요.
열어주지 말라고. 어? 아. 미쳤냐 지금? 어? 죽고 싶은 새끼야?
그만하시죠. 다 끝났습니다.
아니 뭐 압수수색 나온 거는 아니고 피해자 진술에 따라서 당신들을 납치 및 살인 교사 혐의로 체포하겠습니다.